안녕하세요. 황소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담양군 용면 용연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가마골 생태공원 5분, 담양호 10분, 용면 면사무소 15분, 담양군청 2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 354제곱미터이며 토목공사 및 수도와 전기, 통신 등 기반시설 인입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잘 접해 있으며 도로폭은 약 3m입니다. 부지 주변이 산으로 포근하게 둘러싸여 있어 경관이 수려하고 매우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지만 이미 개발 행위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별도의 농지 전용 비용 부담 없이 바로 건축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본 물건의 매매가는 7,900만 원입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062-385-8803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